자, 언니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맛개비도 계곡에 다녀왔다고 해요.
계곡하면 이 음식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수박?
어우. <laughs> 어,
아,
아니에요?
어우, 어우, 이, 이따 가르쳐 드릴게요.
뭘까요?
어. 근데 저, 제가 갔던 곳은 이제 그 소금강에서 계곡 방향으로, 진고개 방향으로 더 이제 산속으로 더 들어 올라가면, 예, 올라가면 그 송천 약수라는 곳이 약수터가 있거든요.
아, 더 올라가요. 삼산 쪽으로 해서.
네, 있죠.
예.
송천 약수터.
그 방향에 또 엄청나게 유명한 오래도록 장사를 한 노포 같은 식당이죠.
그래요?
네.
음.
소금강 하면 빼놓을 수 없고 계곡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음식입니다. 보고 오시죠.
아우.
야, 이쪽은 뭐 지금 제가 있는 곳이 네, 연곡이라는 곳에서 쭉 더 들어오다 보면 한참을 들어와야 돼요. 한참을 들어오다 보면 더 가면 오대산이 나오고요. 그리고 넘어가면 또 양양과도 밀접한 네, 그런 동네입니다. 아, 제가 가는 이곳은 제가 종종 온 적이 있었는데 이전을 하고는 지금 처음 오는 곳이고, 그리고 여기는 또 아는 분들은 아는 백숙의 성지 같은 곳입니다. <laughs> 그래서 한때 저도 이제 여기 이전하기 전에는 이곳에서 와서 낮에 지인들이랑 같이 와서 닭도 뜯고 평상에 누워서 잠도 자고 막 그랬던 곳인데
아.
정말요?
아, 예, 어, 이전하고는 처음 와봅니다.
옛날에 계곡이 너무 좋았잖아요.
아, 그 기분이 좋습니다.
중학교 때요? 옛날 언제?
아니, 날씨도 좋고, 어, 뭐 산세 보세요, 산세.
<laughs>
이야, 엄청나지 않습니까? 와. <laughs> 네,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 뭐 이곳에는 먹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뭐 딴 게 있겠습니까?
<laughs>
백숙 먹으러 왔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알겠습니다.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다시 한번. <laughs> 저희 어머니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굉장히 많으세요. 시청자 여러분 조금 지금 예, 아 뭐지 할 수 있는데 지금까지 웬만한 분은 다 어머니세요.
그러니까.
아, 그럼요. 대를 이어야 됩니다, 저.
야망이 있어요.
<laughs>
<gasps> 여기도 반찬이 정말 많네요.
네.
여기도 밑반찬을 정말 잘 주시는 집이에요.
아, 예, 그럼요.
와, 나물과 쌈과.
국자가 아니라 저거 거의 냄비만한 걸로 떠내시네요.
이야.
기를 모아서.
아, 오늘도 역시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지금 입, 입, 입술물집 난 거를 또 제작진이 알아가지고 몸이 허한다고 하, 제가 또 이렇게 또 멋진 상을 한 상 차려주셨습니다. 이 모든 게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오늘도 한번 기깔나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일단 입을 좀 헹궈야 되니까 동치미가 있어요. 동치미부터.
아, 식전 음료인가요?
아, 그럼요.
음. 오, 살얼음이 그냥 아주 시원하겠다.
어우,
시원한 느낌이 여기까지 전달되네요.
네.
아.
뭐부터 먹어야 되지? 일단은 제가 또 나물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제가 나물을 또 좋아합니다.
아, 나물? 아니, 닭백숙을 앞에 두고요?
여기 나물을 또 풍족하게 주십니다. 나물만 먹어도 배부르겠는데요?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거짓말. 저건 거짓말.
들켰어요?
진짜 게 상당해. 음. 와. 야.
다리.
오.
이야. 음, 먹어보겠습니다.
아유, 저걸 장모님이 주시는 걸 먹어야 될 텐데.
음. 확실히 토종닭이 주는 그 질감이 있습니다. 음. 부드러우면서도 왜 좀 더 이, 이 고기의 질감이 살아있는. 음. 음.
아, 정말 발골 기술 보유자예요.
감자랑 쌈을 또 한번 싸 먹으라고 해주셨거든요, 사장님께서.
저는 발골 수준이 아니라 발굴 수준이. <laughs> 거의 발굴 수준이.
발굴.
이 식당의 또 특징이 좀 쌈을 싸서
어, 닭과 쌈을 싸 먹는 거예요.
그렇죠.
네, 나물과.
감자를 넣고, 강원도 하면 또 막장 아니겠습니까? 더덕. 더덕도 하나.
와우, <laughs> 와우.
우와!
오.
오!
와.
향이 이거 뭐 이렇게 커?
그렇죠. 다리 아니에요? 날개라니, 거짓말.
음.
저거 한 삼, 사 인분 정도 되는 거잖아요.
아, 사 인분
그죠? 그죠?
네, 보통 네
충분해.
보통
명이 먹을 수 있는
날개도 엄청 커요.
닭백숙은 한 마리를 삼,
양인데.
아, 이 집 가장 큰 특징이 보통 우리가 백숙 시키면 웬만한 전골 냄비나 큰 뭐라 그래야 되지?
사 인분 정도.
큰 뚝배기 같은 곳에 국물과 함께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는 닭을 건져서 주십니다. 그리고 이 상 차림을 거의 다 먹을 때쯤에 죽을 따로 해서 주십니다. 네, 그 부분 어, 다른 곳이랑 조금 차별화가 돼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아,
날씨 좋은 날, 그리고 더운 날도 괜찮아요. 이 동네가 산세도 있고 피톤치드 향이라고 그러죠. 예, 그런 막 이 자연의 이 공기, 시원한 공기들이 함께 어우러져 있어서 지금 뭐 옆에 보면은 녹음이 팍 우거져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오셔서 좀 자연을
하지만 난 닭을 먹겠다는 거야.
그렇죠.
만끽하고 좀 힐링하면서 아마 맛있는 식단, 건강한 식단으로 같이 해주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아, 근데 손을 써야겠습니다. 예. 손을 써서 해체를 본격적으로 하고 난 후에 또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뭐 한번 들어볼까요? 우와.
우와.
어우, 듬직해.
<laughs> 와, 대박이네.
<laughs> 아유.
아, 정말
음.
우와.
저 밥상에서는 먹어볼 거 없다는 말이 나올 수가 없네요.
와. 우와.
<gasps> 가슴살 봐.
살의 양이 오, 나 엄청나다, 엄청나.
와.
와, 닭가슴살이 잘 삶아져가지고 굉장히 촉촉합니다. 아, 진짜 촉촉한데?
어.
음? 좋아. 이 쌈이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엄청 클 것 같은데? 자, 주신 쌈채소와 음.
기대해 보겠습니다.
닭백숙에 닭껍질 먹어주는 남자 어떠세요? 최고지. <laughs> 와!
아니, 정말 행복해 보이네요, 저 사람. 음, 맛개비 진짜 행복해 보이네요.
박수!
아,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내공이 느껴집니다. 아, 내공이 느껴집니다. 아, 도대체 몇 년 정도 하셨죠?
어, 시작한 거는 사십사 년.
네. 와. 아니, 그리고 나물이 엄청 다양하고 많이 주시는데, 아까 사진을 밖에서 보니까 밭을 직접 일구시는 거죠?
아, 네. 네, 맞아요. 많이 심어요.
어, 많이 심어요?
네. 어, 그때 그 사, 오십 년 전 초창기 시작이 징, 저 오대산 올라가서 사람들이 직접 뜯어왔어요.
뭐뭐 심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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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무를 어, 따다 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그렇게 해서 곰치도 쓰고 개두릅도 쓰고 또 뭐 저 곤드레도 쓰고 나물치도 쓰고 그랬는데 이제 그 십 년씩 이렇게 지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그분들이 뜯어오지를 못해서 어, 내가 심어야겠구나라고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은 거의 다 자급자족하고 있어요.
예. 음, 어,
다 백 퍼센트 심었어요.
와.
설명 잠깐 드릴까요?
아, 네네네네.
나물 반찬을
네. 일단 여기 나물 요 다섯 종류가 있는데, 네.
왜 요 나물 다섯 가지는 곰치가 있고요.
곰치, 이게 곰치인가요?
음, 음, 아니요, 그거는 개두릅이에요.
개두릅,
개두릅, 요거는 무청, 네, 요거는 어, 곰치 종류인데요.
무청. 네.
같이 뭘 조금 섞은 것 같고요.
아, 네.
요거는 참나물이에요.
참나물. 음.
네, 나물. 요거는 저거 뭐나 새로 따은 참나물하고 두릅하고 섞어서 네,
어, 이렇게 섞어서 주셨구나.
음, 그러니까
네.
그리고 요거는,
묵나물과 그리고 갓 딴 나물을 섞어서 쓰시고요.
응, 그건 엄나물 순 개두릅.
요거는 뭐예요?
요거 당귀예요.
당귀. 아, 어쩐지 그래서 좀 씁쓸한 맛이 났구나.
아, 예. 그냥 그 일당귀라고 당귀 향이 좋아요.
요거는 무말랭이?
저 진짜 향이 좋아요.
무말랭이에 명이에 산마늘하고 섞었어요.
오, 그렇구나.
요거는 이 년 묵은 묵은지.
묵은지.
네.
그리고 여기도, 여기, 여기 일, 잎당귀?
요거는 곰치 일 단기 당, 예, 예, 일 단기라 그러더라고요.
일당귀.
네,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토당귀가 있고 일제, 일본에서 이게 향이 좋으니까 이런 걸 이쪽에 한국에
네. 아.
음, 재배를 하셨군요.
와서 해가지고 갔어요, 옛날에.
아니, 향이 이게 엄청 터지더라고요.
어, 네, 네.
이게 딱 먹으니까. 아.
향이 터진다는 말을 사장님 이해하실까요?
요거는 예, 그냥 상추하고 곰치.
명이. 네. 와. 아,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저 여기 이 식당에서 좀, 저는 이 식당 말고는 거의 본 적이 없다고 생각되는데, 보통 백숙하면 국물에 다 담겨가지고 데우면서 먹는, 끓이면서 먹는 그 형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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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이렇게 건져서 주시는 거예요?
아, 제일 초창기에 예, 오신 분들이 거의 그런 식으로 백숙을 그 그냥 삶아서 건져다 놓고 찡 이 감자 제가 농사 지어다 놓으면 이 껍질 안 까고 통째로 넣었댔어요.
음, 음.
그 분들이 직접.
어, 어,
저는 땅 이제 농사를 하러 가니까 그렇게 해서 어느 날 오니까 밭에서 오니 손님이 이렇게 삶아서 건져가지고 어머님이 연세가 많으셨으니까 건져가지고 이거 드시면서 찐 감자 껍질 벗겨서 된장 드시면서 이런 식으로 이 시작이 됐어요.
어, 어. 아, 그러니까, 어, 시작을 그렇게 하신 게 아니라, 그냥 사실 생각해보면, 어, 이제 선대계에서 하실 때는 나는 당신들에게 닭과 공간을 제공해 줄 테니 니네들이 알아서 해라. 이거네, 그냥 완전.
처음에는 그렇게 드셨어요.
손님이 스스로 셀프 서비스네요.
그러면서
오, 그게 이제 지금의 이렇게
어.
네, 장 모시게 되니까 상차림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과정. 예, 예.
그래서 상차림을 시작했고 그다음에 백숙을 계속 했는데 한 오 년 전부터 국물닭을 원하셔서 저희 메뉴에 국물 네.
아, 그래서 국물 닭이 있구나. 저 궁금한 게 이제 꽤 오랫동안 장사를 하셨고 농사도 지으시잖아요.
네.
뭐 혹시 언제까지 계속 하실 생각이?
글쎄, 제 생각에는 제가 체력이 닿는 하는 오래도 아, 네, 그렇게도 하고 싶어요.
어, 그럼 한 사십 년을 더 하신다는 얘기네.
욕심이 생겨요.
욕심쟁이.
네, 욕심 부리고 싶어요, 진짜로.
뭐 이렇게 후계자
아, 정말.
아, 그런데
옆에 이렇게 후계자 이렇게 하고 생각.
후계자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죠.
오래도록 해야 되니까.
응, 응.
근데 후계자가 지금 없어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엄, 엄마. 엄마, 멀리 찾지 마요.
어, 가까이서 찾을까요?
가까이, 가까이 있습니다, 엄마.
아유, 대환영입니다.
엄마, 제가 나물 귀신이에요.
정말. 아, 그러시구나. 네.
마지막으로 저기 카메라 저 보시고 하고 싶은 말 한번 딱 해주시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이 카메라 보시고.
네. 저희 식당은 음, 저희가 우리 아저씨도 연세가 많고 저도 나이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농사를 많이 하고 있어요. 농사를 많이 잘 지어서 나물 종류라든가 여러 가지를 많이 생산해서 오시면 음, 신선하고 맛있고 부드럽고 아주 좋은 음식을 대접하고 싶습니다. 여기 저희 또 많이 찾아주세요.
음.
부탁드리고 싶어요.
인사.
고맙습니다.
네, 저는 후계자 양성 교육 받으러 갑니다.
네.
<laughs> 이제 마지막 코스가 죽입니다.
아, 저거 맛있죠.
죽 일발 장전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아유,
오.
참 특이하단 말이야. 이렇게 닭을 건져주고 죽을 마지막에 이렇게 후식처럼 내주시니. 아우, 좋아.
Now you're my everything, I was lonely.
음. 그 왜 예전에 그 제가 언젠가 그 외국인들 나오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런 걸 봤어요. 외국인들이 놀라는 거야. 고깃집에서 고기를 막 먹고 있는데 어, 식사는 뭐 하시겠어요? <laughs> 이해를 못하는 거죠. <laughs> 식사라는 개념을. 아, 근데 진짜 고기 이렇게 먹고 나물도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죽이 또 들어가. 아유, 아유.
맞아요. <laughs> 맞아요.
죽은 죽죽 들어가죠.
그럼요. 주는 대로 들어가요.
음.
<laughs>
Just to find peace. Man, I thought I had everything, I was lonely. Now you're my everything, I was lonely. Yeah.
와, 아니 맛개비가 이 정도면 사실 닭백숙을 소울푸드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저는, 저는 혼자서도 사실 마트에서 생닭 있죠. 그거 해서 저는 가, 가끔씩 먹어요, 진짜로.
근데 오늘 특이점은 오늘 울지 않으셨네요?
네.
국물이 없었잖아요.
아, 국물의 유무가 눈물의 유무가
아.
<laughs> 뜨거운 거 계속 먹으면 이제 막 음, 폭풍 오해하는데 다행히 이제 쾌적한 환경에서 방송하라고 <laughs> 닭을 건져 주셔가지고 네.
되는군요. 아. 그럼 여름에는 건진 닭백숙으로 가야겠네요, 맛개비.
어. 아, 그렇죠. 아, 이 진짜로 건져서 이렇게 저렇게 나오는 형태는 저는 다른 집에서는 거의 본 적이 없어서.
그 맛개비가 좀 정리를 해주면 좋겠어요. 이렇게 우리가 정말 흔히 알고 있는 이렇게 전골 냄비 같은 곳에 보글보글 끓이면서 먹는 닭백숙과 저렇게 건진 형태의 닭백숙 어떤 차이가 좀 있나요?
네. 음, 네.
전문가니까.
일단 뭐 장단점이 좀 있지 않나 싶어요.
어.
그러니까 빨리 먹기에는 최고다. <laughs> 건져진 거는 빨리 먹기에는 진짜 최고고, 그리고 뭔가 안에 담겨져 있을 때는 조심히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건져 있을 때는 착착착착착 먹어도 될 것 같은 느낌.
식었으니까.
예.
아하, 그쵸.
더 그리고 되게 맛있어 보여요. 예, 맛있어 보이고.
맞아요. 되게 풍성해 보이고.
예. 어, 그리고 또 보통은 또 죽을 끓여 주시는 부분도 있지만 본인들이 해 먹을 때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일관된 맛으로 해 주시기 때문에 예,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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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사의 코스로서 아주 손색이 없고, 예, 그런 부분이 다르고, 저는 닭껍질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예, 물론 뭐 제가 아는 지- 기존에 이렇게 많은 여성분들이 닭껍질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
음.
예, 좀 식감 뭐 이런 것 때문에 안 좋아하시는데 확실히 뜨거운 데서 건졌을 때 이제 식으니까 한 김 식었을 때 그 닭껍질이 쫀쫀한 그 맛이 훨씬 더 풍부하게 살아나고요.
그쵸. 한 김 식었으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것들이 좀 건진 닭과 지금 다, 담긴 닭의 국물에 담긴 닭이랑 좀 차이가 있지 않았나. 네, 그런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이 식당의 가장 큰 장점이죠. 나물을 전문으로 하는 식당에 못지않게 나와요. 예, 그렇게 나오고, 예, 양도, 예, 종류도 많고.
그러게요. 양도 많고 종류도 많고.
그리고 저 카메라에서 이제 촬영 부분은 안 보이는데 정말 밑반찬들이 끝내줍니다.
그러니까요.
네.
이게 저희가 그 그림으로만 보여드려서 이 맛을 보장하기가 어려운데 맛이 기가 막힙니다.
아, 진짜 밑반찬의 그 다릅니다. 예, 뭔가 한 단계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충격적이었던 게 묵은지였어요. 아, 진짜.
오, 이 년 묵은 묵은.
예, 그 전 그냥 김치여서 그 촬영한 동안 안 먹고 끝나고 제작진이랑 같이 먹을 때 김치 먹고 정말 감동받았어요.
오호.
진짜 저 어릴 때 먹었던 콤콤한 그 묵은지 있죠. 그 짠맛이 팍 들어오는 그, 그 옛날 맛이 들어오는데 정말 감격을 해가지고 다 비우고 왔습니다. <laughs>
아니, 감격을 해서 울었다는 줄 알았더니 다 비우고 오셨어요?
김치를 다 비웠습니다. 어, 이거는 여기서 먹어야 된다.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된다. 그 정도로 밑반찬 모두 밑반찬. 그리고 또 반찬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판매를 하시거든요. 나물.
오, 그거 진짜 좋네요.
예, 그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남, 예, 나물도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맛있게 드신 반찬 있으시면 사가실 수도 있습니다. 예. 아주 아주 만족스러운 한 끼였습니다.
오, 반가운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닭백숙 먹으면서 이제 마무리로 뭘 먹는다고요?
죽이죠.
죽. 근데 그 죽은 찹쌀이잖아요.
<laughs> 아, 맞네. 찹쌀.
그 찹쌀죽 궁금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왜 찹쌀죽을 먹죠, 근데?
우리가 기운이 없고 이럴 때 뭔가 이렇게 아, 보양식으로 우리가 다 백숙을 먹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이게 뭔가 몸을 따뜻하게 열을 올릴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게 닭백숙 이런 종류인데, 특히 이제 쌀 중에서도 찹쌀과 이제 일반, 일반 맵쌀이 있다면 찹쌀이 훨씬 더 이렇게 따뜻한 기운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음.
그러니까 보양식에다가 찹쌀을 넣고 죽을 끓였다.
음.
얼마나 우리에게 기운을 주고 몸에 좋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약간 느끼한 맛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부추 같은 걸 좀 살짝 올려서 마무리를 딱 해주면 또 만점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죠.
오. 아, 그렇구나.
안 느끼해요.
<laughs> 그러면 안 넣어도 돼요. <laughs>
하지만 이제 향긋한 것들과 함께하면 더 맛이 좋아지죠.
<laughs> 그렇죠.
아, 그렇게 해서 더운 기운과 더운 기운을 이렇게 해서 몸에 이제 열을 쫙 끌어올리고 기운을 회복하는 거군요. 이렇게 닭백숙을 원기 보양식으로 많이 드시다 보니 전국에서 다 즐기십니다. 그렇죠?
음.
근데 닭백숙 하면 저는 조리 방법이 당연히 그냥 닭과 물과 뭐 일정 부분의 어떤 약, 약재, 채소 이런 것뿐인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역마다 이것도 좀 차이가 있다면서요, 사부님.
음.
이렇게 보면은 그 약재 재료가 어느 지역에 특정 약재가 어디서 어디 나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이제 뭐 닭백숙의 맛과 특징과 그 깊이가 다 다른데, 서울 경기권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약재가 많이 들어가요. 서울 경기권은.
어, 약재를 좀 많이 써요?
음. 그래서 그 뭐 국물 맛이라든가 특유의 그런 뭐 향이라든가 풍미가 다 다른데, 이거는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 서울에 보게 되면은 경동 약재 시장이 있잖아요.
그렇죠. 청량리 아주 크게 있죠.
굉장히 크잖아요. 그러니까 전국에서 올라오는 모든 약재가 다 집화가 되는 장소가 서울 경기권이다 보니까 자, 어, 오히려 약재가 안 나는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약재가 많이 들어가지 않나, 이제 이런 생각도 해보고, 또 전라도권 같은 경우는 의외로 부재료를 잘 안 넣으려고 한대요.
음. 오.
순수 닭만 음, 정말 뭐 곱살스럽게 그 이상으로 잘 삶아서 먹으려고 하고.
정말요?
근데 우리 또 강원도 닭백숙 특징 중에서 하나는 우리 부재료 꼭 빠지 않는 거 두 가지가 있죠.
능이백숙하고 가시오가피.
아, 그, 그러니까 가시오가, 아, 그 또 엄나무도 가끔
아.
어, 엄나무도 넣잖아요.
넣잖아요.
엄나무 백숙.
그래서 이 세 가지 재료는 우리 강원도 닭백숙에 절대 빠지면 안 되는 특수 재료, 특수 재료.
그렇죠. 아, 맞아요.
네.
우리도 산이 있고 좋은 한, 한약 재료들이 많다 보니까 정선에서는 황기도 또 많이 넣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럼요. 그래서 이제 닭백숙 맛, 맛은 지역에서 나는 어떤 약재가 나느냐, 어떤 부재료가 나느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 거죠.
황기.
음.
음. 오늘 우리는 아, 피서하면 생각나는 곳 바다! 아니, 나는 계곡. <laughs> 계곡에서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너무 초록초록 예쁜 풍경과 함께 어우러진 음식들 군침 도셨죠?
음흠.
네, 여름 여행으로 꼭 한번 계획해 보시고요. 다음에도 맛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한 주 동안 건강한 식사하세요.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여기 주변에 오징어 먹물로 만든 또 스페셜한 음식이 있대요. 치즈가 들었네요. 음, 밥이 달아요. 화덕이 복사열이잖아요. 화덕 안에다가 열을 가둬가지고 꽁치도 비린내가 많이 나는 생선인데 이것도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안 난다.
음, 이렇게 못생겼는데요. 오, 그냥 싹 넘어가네요. 이 생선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 이 새콤달콤하지만 야채를 좀 최소한 양을 줄여서.